안녕하세요. 오늘은 흔들리는 청년들의 일곱 가지 질문이라고 해서 물음에 답하다, 조재욱 지음. 이 책을 조금 더 일찍 보았더라면 중요한 선택과 큰 변화 속에서 더욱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적혀있는데요. 어, 재밌는 책 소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랑 나만 어려운가요? 사람들은 사랑을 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사랑을 받지 못해 목말라 하고 나를 사랑하려 하지만 그럴 수 없는 한계에 목말라 한다고 하는데요. 내가 아니면 누가 나를 사랑하겠어요? 점점점. 할리우드의 유명 여배우인 스칼렛 요한슨은 인스타그램에 메이크업과 자신의 맨 얼굴 사진을 함께 이런 글을 올렸다. 이제 자신의 맨 얼굴 사진 올리면서 빛나는 옷 화려함을 거두고 나만 남는 것은 평범한 소녀가 우연히 특별한 일을 하게 됐다는 사실뿐 요것 말고 남는 게 없다고 하는데요. 연예인을 따라 하고 그들처럼 되고 싶어하는 여성들을 많이 봅니다. 그들은 완벽해지고 싶어합니다. 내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지만 신경 쓰면서 찾는 아름다움은 그리 좋은 게 아닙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아야 합니다. 실제의 당신을 사랑하세요. 그러면 화장 없어도 거울을 볼 수 있고 불완전한 자신을 어, 기뻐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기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당신을 사랑하겠어요? 세상이 원하는 당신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봅시다. 사랑하는 법을 잃어버린 사람들이라고 해서 나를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나 대신 나를 사랑해 줄 누군가를 찾아 헤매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우리가 사랑을 꿈꾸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정말 나는 누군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하고 싶은가? 사람들이 흔히 사랑하고 싶다는 말을 사랑받고 싶다는 말이라고 하는데요. 결국 우리가 사랑을 원하는 이유는 사랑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받기 위해서다. 하지만 나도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없는 서로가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이렇게 사랑한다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처음 사랑이 불타오를 때 상대방을 위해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것 같고 그 어떤 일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아쉬움이 들기 시작한다. 나는 너를 위해 이렇게까지 하는데 너는 왜 나에게 그렇게 해주지 않는 거야?
라는 서운함과 함께 나도 사랑받고 싶은 건 마찬가지야 라는 마음이 든다. 혼자의 힘으로 사랑을 알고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 사랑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렇게 사랑을 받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짧게 여러 가지 질문들에 답변해주고 이제 좋은 또 이제 글귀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마음 힘드신 분들은 가까운 교회로 한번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늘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